자, 우리 김밥사랑님 블루엠텍 6,200원 상담 들어오셨네요. 블루엠텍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전히 저는 비만 치료제에 대해서는 좋은 관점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전에 소식도 좋았고요. 지금 마운자로 새로운 더 강한 비만 치료제가 나온다고 하는데 그것보다는 위고비에 대한 수요도가 상당히 올라가고 있다. 실제로 매출에서 반영이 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거기 매출에 대한 주가의 흔듦 과정일 뿐이라 생각을 하고 추가적인 상승에 저는 더 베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마나 주가의 전체적인 중기적인 흐름은 롱을 말씀을 드리고요. 단기적인 관점과 추가적인 분석을 기술적 분석을 통해 가지고 더 면밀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블루엠텍은 큰 패턴으로 봤을 때도 역 헤드앤숄더 패턴이 상당히 명확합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이 위에 자리 8,730원까지는 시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앞전에 교육을 많이 해드렸는데 이제 블루엠텍은 주가를 장기 이평선 위로 들어 올렸다 내렸다 들어 올렸다 하면서 결국에는 정배열을 지금은 만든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조정이 한 차례 더 올 수는 있지만 이 자리 5,140원, 5,200원 라인선에서는 한번 크게 베팅을 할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추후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다음 타점이 되는 구간은 5,200원 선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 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희 주미다 가족방 아직도 안 오신 분들 오늘 동방선기 가족방에서 초대방 났습니다. 보이시나요? 추천 동방선기 12.7% 오늘 기준가로 4,240원에 추천 나갔고요. 오늘 거의 24%, 25%까지 올라갔습니다. 무료 추천 줍니다. 받으실 분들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 있습니다. 텔레그램 설치하시고 링크 누르시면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요. 이렇게 생방송에서 직접 종목 상담도 받으실 수 있고 생방송에 추천 종목도 나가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